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성도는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지고 주님의 오심을 준비해야 된다는 사실, 오늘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죠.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자, 오늘 요한계시록 마지막 시간인데요. 장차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일까요? 하나님 나라에서 교회와 성도들이 누리게 될 축복은 무엇일까요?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교회가 감당해야 될 책임이 무엇일까요? 주님의 오심을 사모하는 성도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본문 속에 함께 찾으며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가슴속 깊이 새기시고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믿음의 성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째 메시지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에덴 동산의 회복 그 이상을 의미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사도 요한이 보았던 하나님 나라의 환상, 어떤 곳일까요? 자, 첫째는 에덴 동산의 그 동사의 회복, 동사라고 써 있나요? 동산입니다. 에덴 동산의 회복을 의미한다는 사실, 아, 사도 요한은 일 절과 이 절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자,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일까? 에덴 동산의 회복을 의미한다는 사실, 사도 요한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에덴 동산의 회복 그 이상을 의미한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단어가 있습니다. 생명이라는 단어입니다. 사도 요한은 본문에서 생명이라는 단어를 많이 언급하고 있어요. 일 절 보실까요? 생명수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죠. 이 절에서도 생명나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생명수를 살펴보면 사도 요한은 생명수의 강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환상을 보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수의 강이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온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긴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에는 생명나무가 있어 열매를 맺는 환상을 보았다고 사도 요한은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창세기로 돌아가 볼까요? 최초의 사람들이 죄를 짓고 난 후에 어떤 일이 났습니까? 하나님은 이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고 생명나무를 먹지 못하도록 준엄한 조치를 취하셨습니다. 그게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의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서 사도 요한이 뭘 보았습니까? 생명나무의 열매를 보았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에서는요, 우리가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될 것을 요한계시록은 약속하고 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자, 생명나무라는 단어 오늘 이 절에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 눈으로 십사 절 가보세요. 십사 절에 생명나무라는 단어가 등장하고 있죠. 십구 절에도 생명나무라는 단어가 등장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 마지막 부분에서는 생명나무라는 단어가 무려 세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생명나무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성도는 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생명나무가 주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생명수의 강이 흐르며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는 영생의 나라임을 요한계시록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에 누리게 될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 대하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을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자, 누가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을까요? 그의 이름이 이마에 있는 사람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지키기 위하여 수고한 성도들이 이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님의 얼굴을 마주대하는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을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성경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위대한 선지자 모세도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보시면 다음 말씀 띄워주세요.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다음 말씀이에요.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숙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자, 그런데 성도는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대하는 영광, 천국에서 누리게 될 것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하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게 될 것이다.
세 번째로 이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 성도가 누리게 될 축복은 영원토록 왕노릇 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오 절 마지막 보실까요? 성도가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게 될 지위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어요. 왕노릇 하리로다. 자, 성도가 왕노릇 한다는 것은 요한계시록에서 약속하신 말씀이죠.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 보실까요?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 할 것을 성경은 약속하고 있어요. 자, 아까 제가 하나님의 나라가 뭐라고 제가 해석을 해드렸죠? 하나님의 나라는 에덴 동산의 회복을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에덴 동산의 회복을 의미한다면 성도가 이 하나님 나라에서 왕노릇한다는 말씀은 에덴 동산에서의 지위가 회복될 것을 예고하는 말씀이라 해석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을 창조하신 후 사람을 뭐로 세우셨죠? 에덴 동산의 관리자로 세우셨음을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움직이고 살아있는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에덴 동산의 관리자로 세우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덴 동산에서 우리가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는 말씀은 하나님이 처음에 세우셨던 그 에덴 동산에서의 지위가 우리에게 회복될 것에 대한 말씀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것입니다. 이 말씀 듣는 우리 모두 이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의 축복, 하나님 얼굴을 마주대하는 영광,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왕노릇하는 은혜 우리 모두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성도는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지고 주님의 오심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사도 요한이 마지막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자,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을 제가 여러 번 읽었는데요. 주님께서 내가 속히 오리라 말씀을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음을 알게 됐습니다. 칠 절 가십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십이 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자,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내가 속히 오리라 말씀하셨을 때 사도 요한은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화답했다는 사실입니다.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람어로 마라나 타라고 하는데, 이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며 고난의 시간을 견디고 있었던 일 세기 크리스찬들의 인사말이었고, 그 후에 교회에서 성찬 예식을 행할 때 사용했던 공식 기도문입니다.
자, 이 마라나타의 신앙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늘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요한계시록 마지막 말씀을 함께 되새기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첫째, 마라나타의 신앙은 말씀을 지키는 신앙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단순히 종말에 관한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 기록된 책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은 로마 제국의 권력하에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 바빌론 제국의 멸망, 사탄 마귀의 패배를 환상으로 보여주면서 새 예루살렘을 통하여 궁극적으로 승리할 교회의 모습과 성도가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게 될 축복을 기록한 말씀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끝까지 지킨 자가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중요한 이슈, 어떻게 우리가 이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일까? 칠 절에 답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도다. 사도 요한은요, 말씀을 지키는 자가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릴 수 있음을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의지와 결단으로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을 믿음되게 하는 것은 오직 말씀밖에 없습니다. 마라나타의 신앙은 막연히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신앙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오심을 사모하는 믿음을 기억하시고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 마라나타의 신앙은 인봉하지 아니하는 신앙입니다. 인봉하지 아니하는 신앙. 자, 이게 뭘 의미합니까? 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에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은 비밀의 책도 아니고 닫혀진 책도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은 장차 이루어질 사실에 대해 기록한 예언의 책이고 인봉되어서는 안 될 열린 책이 되어야 됨을 성경은 강조하고 있어요. 인봉하지 말라는 말씀은요, 주님의 오심을 알려야 될 책임이 교회에 있는 것이고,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진 성도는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있음을 요한계시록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 면에서 교회는 세상에서 유일한 희망이라 말씀할 수 있어요. 요한계시록 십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사도 요한에게 사명의 말씀을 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제가 요한계시록 십 장을 강의할 때 그때 들려드렸던 설교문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도 요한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말씀하시며 세상 속으로 들어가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에는 아직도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세상에는 아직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세상에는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해서 구원의 울타리 밖에서 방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을 향해 누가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을 향해 다시 오실 주님을 전해야 될 책임이 누구에게 있겠습니까? 교회가 세상의 희망인 이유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특권이, 이 비밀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 사명이 교회에 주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자기 만족을 위한 종교 놀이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우리만의 성을 쌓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는 세상을 향하여 구원의 길을 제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세워진 유일한 전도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주님의 피로 값주고 세우신 하나님 나라 기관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상에 남겨놓으신 복음의 나팔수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대치동 교회가 복음의 능력이 살아있는 믿음의 공동체 되어서 구원의 방주 역할을 크게 감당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교회는 나팔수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말씀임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에게 흘러들어온 이 복음의 물결이 계속해서 흘러가는 생명의 통로로 우리 함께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마라나타의 신앙은 그에 맞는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신앙입니다. 자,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진 성도는요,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자로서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됨을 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십일 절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해라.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사람들은 두 부류로 나누게 될 것입니다. 불의한 자와 의로운 자, 행위가 더러운 자와 거룩한 자 나누게 될 것입니다. 기억하실 것은 주님께서 재림하심은 행한 대로 갚아주기 위함이라는 사실, 오늘 십이 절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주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실 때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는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줄 것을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에서 예고하셨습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그날은 의로운 자와 거룩한 자에게는 행위의 상급이 주어지는 보응의 날이 될 것이고, 불의한 자와 행위가 더러운 자는 형벌이 주어지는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진 자는요, 행위를 무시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증거가 행위를 통해 나타나야 되고 행위를 통해 믿음을 보여줘야 됨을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중요한 말씀이죠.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진 성도는 그에 합당한 삶으로 자신의 믿음이 있음을 증명해야 된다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성도들까지 살아가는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존귀 여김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네 번째, 마라나타의 신앙은 계속적 회개를 어, 의미한다는 사실입니다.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작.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자, 두루마기를 빻는 자들이 복이 있다 선포하고 있는데, 빤다라는 단어는 씻는 행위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마라나타 신앙을 가진 성도는 자기의 죄를 씻는 행위가 필요한데 계속적 회개가 있어야 됨을 주님은 요한복음 십삼 장 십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로 죄 사함을 받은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계속적 회개를 통하여 주님의 오심을 준비해야 됨을 성경은 강조하고 있어요. 이 계속적 회개의 중요함, 십사 절 마지막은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권세를 받을 것이라고 이 계속적 회개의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가감하지 말 것. 십팔 절 십구 절에서 오늘 마지막 마라나타의 신앙을 강조하고 있죠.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요한계시록은 예언의 종결판입니다. 더 이상의 계시는 없습니다.
여기에 어떤 말씀도 더하거나 제하여 버릴 수 없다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한계시록을 마무리하며 여러분과 함께 꼭 나누고 싶은 메시지를 전하고 요한계시록 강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요한계시록 마지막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표시해 주세요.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표시해 주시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님께서 속히 오리라 말씀하셨을 때 사도 요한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의 신앙을 고백하며 요한계시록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진 자는 주님의 오심을 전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진 성도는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진 자는 계속적 회개를 통해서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진 자는 말씀을 가감해서는 안 되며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됨을 사도 요한은 전하고 있습니다. 자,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을 마무리하면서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의 고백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요, 문제 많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서신서를 기록할 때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로 이 고린도 전서를 마무리하고 있음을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사도 바울이 문제 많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의 고백으로 끝을 맺는 이유가 뭘까요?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 교회와 성도들 향해 사도 요한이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의 고백으로 끝을 맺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님의 오심으로 세상의 모든 문제가 끝이 날 것을 고백하는 신앙이 마라나타의 신앙입니다. 주님은 모든 것의 시작과 마침이 되신다는 사실, 본문 십삼 절에 사도 요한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주님의 오심으로 세상의 모든 문제가 끝이 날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사모하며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성도는 이 마라나타의 고백을 가지고 광명한 새벽별 오신 그 주님의 오심을 기대할 때 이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지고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자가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영생의 축복, 주님의 얼굴을 맞이대하는 영광, 그리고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왕노릇할 것을 늘 믿으시면서 이 마라나타의 신앙을 이십 절 말씀을 함께 고백하며 오늘 요한계시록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한 번 더요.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이 땅의 모든 문제를 종식시킬 우리 구주 예수님의 그 오심과 우리에게 마라나타의 신앙을 심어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안겨주실 하나님 나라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그 동행하심이 오늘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말씀을 우리 가슴속에 새기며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진 자로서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하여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축복을 누리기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이 귀한 믿음의 여정과 우리 자녀들의 신앙과 우리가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